거의 뭐 7살, 뭐 8살. 자, 우리 대한민국의 루지 신예 선수들의 모습이고, 왼쪽에는 이제 성은영, 과거에는 이제 선수였지만 지금 코치로 선수들을 이끌고 지금 나온 모습입니다.
네.
자, 첫 번째 국제대회 월드컵에 출전하는 김지민 선수입니다.
함께 달려주시죠.
자,
출발 기록 2초 705.
이번 커브.
월드컵 데뷔전.
자, 첫 번째 국제대회 출전인 만큼 심적인 부담도 있고, 또 선수들을 응원하는 또 그 응원단의 모습을 보면서 잘해야겠다는 또 욕심도 들 텐데, 안전하게 끝까지 첫 번째 주행을 마치면 좋겠어요.
네.
자, 중요한 구간.
자, 중요한 9번 나와서 10번, 11번.
네.
오우, 떴어요.
아마 부딪혔습니다.
떴는데 제어했습니다.
다시 중심 잡고 가야죠.
예, 117까지 나왔고요.
자, 이어지는 맨 하단부 커브. 자,
1.4초 차.
이제 돌아서 마지막 커브 들어와야죠.
오르막.
자, 김지민 선수.
16번 지나서 결승선 통과.
네, 25위의 기록입니다.
25위. 50초 190. 김지민 선수의 첫 걸음을 함께 하셨습니다.
제가 한 25위권 정도 예상을 한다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도 내심 한 20위 안쪽으로 좀 들어오면 어떨까 이런 기대도 가져봤지만, 어쨌든 첫 번째 생애 월드컵 첫 번째 출전 그리고 첫 번째 주행 무사히 잘 마친 것에 대해서 격려의 어떤 박수를 좀 보내주고 싶습니다.
예. 얼마나 떨렸겠어요, 사실.
자, 누구나 첫 번째 국제대회 출전하고 월드컵 출전할 때는 정말 부담을 많이 갖습니다.
예. 그렇죠. 예.
뭐 세계적인 선수들도 처음은 항상 있는 거잖아요. 자, 오늘을 잘 밑거름 삼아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김지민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